아이씨, 왔다 갔다 잘하네 이거. 뭐야, 또 왜 그래 너. 아, 야씨. 아, 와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와, 안돼. 짜증나. <laughs> 오늘은 질문이 반대로 되셨네? <laughs> 질문이 반대로 되셨어? 오늘 좀 도와드릴까요? 일단 모논 <laughs> 계획은 예, 딱히 없어요. 일단은 고전 게임을 최근에 거의 문제 못해서 몬헌을 거의 위주로 많이 하느라 최근에는. 그래서 고전 게임을 조금 하고 이제 페르소나를 좀 진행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뭐 솔직히 저는 이제 먹을 거 다 먹어서 <laughs> 저는 먹을 거 일단 다 먹어서 다시 갑니다. 뭐 크게 상관없거든요. <laughs> 해도 그만, 해도 그만, 안 해도 그만이라. <laughs> 이번 주까지인가? 그럴걸요 아마. 이번 주까지니까. 이번 주까지였나? 다음 주까지였나? 다음 주까지인가? 일주일밖에 안 했잖아 이제. 한 주 더 남았을걸요 아마. 그래서 <clears throat> 최대한 더 짱비 위주로 좀 많이 얻고, 그리고 뭐 못 잡아본 유 몬스터 일단 쭉 잡으시면 되니까. 그리고 근데 웬만한 몬스터 다 한 번씩 다 잡으셨잖아요. 그리고 극비도 나랑 같이 잡지 않았나? 극비 안 잡으셨나? 극비 나만 잡았던가? 톡, 톡, 톡. 끝났죠. 자, 지금 일하시는 게임을 자주 못 하시나 보구나.
또 이 유튜브가 좀 약간 지금 좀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. 맞죠? 잡았죠? 오케이, 오케이. 뭐 극베이 잡았으면 다 잡은 거지 뭐. 솔직히. 딴 걸 혼자서 다 잡아요. 웬만하면. 극베이 잡을 정도면 뭐. <clears throat> 지금 유튜브 좀 끊기지 않으세요? 또 그러네 유튜브. 요즘 유튜브 좀 이상한데? 유튜브 잘 나옵니까? 유튜브 안 나오죠? 잠깐만. checking을 한번 해보긴 해야 되겠구나. checking을 한번 해봐야. 잠시만요. 보자. 지금 유튜브 상태 좀 이상해서. 수리! 자, 조져버리고요. 꺼져. 에너지가 여기는 이제 닭고기 있으니까 일단 챙기면 되고. 자, 그 대신 쳐맞으면 안 되겠죠? 개억울하지? 뭐야? 성수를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뭐야? 아씨, 어차피 성수를 먹긴 해야 되는데. 점프! 점프! 한 번 더! 톡! 자, 메두사 누나 대가리 조심. 점프를 살짝 살짝 피해주시고. 오늘따라 유튜브가 또 왜 이러실까? 조심! 아이, 갈 때만 떨려. 자, 두꺼비 잡아주시고. 업그레이드. 하트, 하트. 턱, 턱. 그 다음에 왕하트는 필수로 챙겨주셔야지. 와우, 또 쳐맞을 뻔했네. 또 쳐맞을 뻔했어.
올라간다. 오케이. 레벨 3. Sub weapon 풀로 업그레이드 됐다. 이야. 됐고요. 가죠? 끝났어. 짜져. 됐죠? 보너스도 탔고 하트 챙기고. 자, 다음 스테이지. 버퍼를 경험하게 됩니다. 지금 좀 느리거든요. 인터넷이 약간 느린 것 같은데 왔다 갔다 하네. 왔다 갔다. 유튜브 상태 별로 안 좋아. 여기 하도 해가지고 이제 뭐 눈 감고도 가기는 좀 힘들겠죠? 아, 나 젠장할 진짜 씨. 뼈다구 녀석 진짜. 아, 귀 아프네. 그래서 내가 이게 에너지를 남겨뒀지. 혹시를 뭐야 또 뭐, 아씨. 아니 또 왜 또 나와? 잡았잖아. 아, 미친 말도 안 돼. 너무 참았는데 나? 야, 이씨, 넌 왜 기어나와 갑자기? 아, 약속된 행동 외에는 좀 하지마. 영상 이제 좀 잘 나오나요? 약간 좀 정상으로 돌아오긴 했는데. <clears throat> 갑시다. 자, 최대한 안 맞고, 뭐 그래도 여기는 뭐 데미지는 좀 맞을만 하니까 좀 맞아도 되긴 됩니다. 쭉쭉 가 그냥 쌩 까고. 여기는 시계 나오니까 조심하고요. 시계, 시계, 시계. 까막 까막을 바로 조져 버리고. 자, 해골 녀석도 까마귀. 아이씨, 점프하지마. 자, 최대거리에서 톡 톡. 좋았어. <clears throat> 자, 아이고, 실수, 실수. 수구리. 수구리. <laughs> 안녕. 가는구만. 포기하고 가구만. 내 컨트롤 놀래가지고. 자, 자기 운명을 알았던 거지. 자, 거의 다 왔거든요. 조금만 버티면 된다. 여기만 넘기면 이제 뼈다구 한 마리만 딱 잡아주시면 끝이죠. 끝나버렸다. 끝나버렸어. 자, 다 왔고요. 뭐 이 보스야 뭐 거의 보너스니까 여기는. 뭐 다음 보스도 마찬가지인데, 다음 보스 하트 안 주냐? 하트는 안 주시네. 자, 다음 스테이지로. 문제는 이 스테이지인데 여기를 좀 안 쳐먹고 좀 잘 지나가야 돼. 안 빠지고 좀 잘 지나가야 되는데 낙사 확률이 높으니까 야, 온도 좀 따라줘야 돼. 실력도 실력이지만 안돼. 아, 왕하트. 이거 와우, 씨, 또 못 때릴 뻔했네 나. 아, 젠장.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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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 하트는 없지만. 안돼. 이씨. 자, 이거 봐, 이거 봐. 겁나 귀여워 나와. 점프하려고 하니까. 아, 미친놈들. 아, 언제 점프하고 나보고. 그러면 도대체 지금이니? 오케이. 좀 멀었는데 근데 다행이다. 느낌이 죽을 뻔했네요. 꺼져, 꺼져. 수고를. 점프. 챙기고요. 하트, 돈. 아니구나. 하트, 돈, 돈. 와, 다행이다. 어려운 구간 그래도 깔끔하게 처리했어요. 저기만 지나면 끝났지. 여기야 뭐 거의 뭐 거저 먹는 거고, 여기서 단검 같은 거 이런 것만 주면 돼. 자, 아이템 앞에 떨어지는 걸 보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잘 안 떨구긴 하는데 가끔씩 단검이나 뭐 이런 쓸데없는 도끼 뭐 시계 이런 거 주기 때문에 잘 보고 움직여야 돼. 거의 다 오가는 것 같은데 집중해서 톡톡톡. 자, 최대 사거리에서 됐죠? 이러면 이제 뭐 끝난 거야. 아, 이러면 이제 이번 보스는 그냥 프리 패스.
근데 업그레이드가 안 나오는데? 업그레이드 하나, 아이씨. 아, 왜이래? 갑자기 또? 여기서 왜? 어씨, 아니라다, 아니래. 아니, 업그레이드를 안 주니까. 아니, 업그레이드 한 줄만한데 업그레이드 아예 안 주네요. 자, 2레벨 하나 나왔고요. 그 다음에, 그래도 좀 애매한데, 이게 3개 있어야 되는데, 그래야 완벽한디. 끝났죠? 그래도 뭐, 3렙이 없긴 했지만, 나름 쉽게 잡았습니다. 좋았다! 자, 보너스 5대 한 대도 안 죽고 왔어. 여기만 이제 안 죽고 깔끔하게 딱 처리를 하면, 이제 뭐, 우리 이제 드라큘라 상만 만나면 되니까. <clears throat> 물론 또 가다가 또 겁나 죽겠지. 웬일이야? 깔끔하구만. 아, 해골. 아, 뼈다구 겁나 너무 아파. 한 방에 씨, 에너지 네 칸씩 다니까. 조심. 조심, 완전 개사기야, 데미지. 미친 데미지야, 저거. 꺼져. 바로 처리하고요. 아이템. 아씨. 잡으려고 했는데. 피하고, 살짝. 아씨. 살 떨리네, 저 피하기가. 자, 됐다. 이거는 뭐라. 바로 녹여버리고. 가볍게. 뿅. 아, 잠깐만. 씨. 큰일 날 뻔했네. 톡. 최대 사거리 가서 녹여주면 됩니다. 저 녀석은 좀 위험하긴 한데 움직임이 빨라서. 하지만 아니 된다. 좀 반대나 이거? 뭐야, 왕하트 이런 거 없니? 점수도 안 주네 이거. 에너지 꽉 찼을 때.
예. 이거거든. 스무스하게 딱 가야지, 보통. 이렇게 올라. 아이고, 씨. 쳐맞을 뻔했네. 아, 좀, 에이. 결국 한 대 쳐맞네. 마음 아프네. 한 대 정도는 괜찮습니다. 위에 올라가면 또 거기 나오니까 다음 구역에서 그거 챙기면 돼. 요거, 그 다음에 이렇게 지져버리고요. 간다. 또 엉뚱한 아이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좀 잘 체킹하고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 그치, 왕하트는 좋지. 다른 무기만 좀 안 나오면 돼. 왕하트. 자, 잠재우고, 자, 여기 한 대 다 먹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풀피로 이번 이제 사신 보스를 좀 잡을 수 있으니까 좀 유리하겠죠? 됐고, 자, 여기만 좀 잘 처리를 하면 이제 되거든요. 여기만 좀 잘 처리를 하면 이제 아이템, 조심. 그렇지, 안 나오네. 좋았다. 또 위에서 또 아이템 또 나올라. 잘 잡아야 돼. 진짜 잘 잡아야 돼. 일단은 좋습니다. 여기까지 플레이가 한 번도 안 죽고 여기까지. 지금 풀피해. 와, 미친. 야, 거기 단검이 왜 나오냐. 와, 미친. 와, 또라이 깼. 진짜. 아, 잠깐만, 십자가를 먹을게, 차라리. 근데 진짜 업그레이드, 내 업그레이드 아깝다, 근데. 어떡해. 차라리 십자가를 먹을게요. 십자가 먹으면 그래도 뭐, 그래도 그나마 좀 나은데, 문제는 업그레이드인데? 업그레이드 없어서 좀 위험한. 아, 완전 말렸네, 근데. 완전 말렸네요. 아래 위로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, 뭐야, 저걸 챙겨야 되나? 아, 안 먹어지는구나, 이거 먹거나 이거는. 당연하다면 당연한 것도 있지만, 아, 너무 억울한데?
얘들아, 업그레이드를 좀 주면 안 되냐? 그렇지. 이러면 뭐 이제 얘기가 좀 달라지죠. 이러면 좀 할만하지, 그나마. 이러면 좀 할만합니다. 오케이. 3렙까지 나오면 뭐 비록 성수는 없지만 괜찮습니다. 끝나버렸죠? 잘한다 잘해. <clears throat> 하도 이제 십자가로 잡았더니 십자가로도 이제 좀 쉽게 잡네. 사실 그냥 녹여버리는구만 십자가로. 성수 따위 필요 없다. 자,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. 한 대도 안 죽고 왔어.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좋구요. 좋구요. 자, 이렇게 경직 한번 시켜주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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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자리 점프. 그 다음에 그리고 이걸 잘 점프해야 돼요. 저 미친듯이 쫓아온다 저것도. 저 상도동 없는 놈. 아, 그걸 그렇게 날라오시네. 또 꼭 그렇게 와야 속이 시원하네. 자, 점프. 어우씨, 점프. 조심. 자, 한 대 맞추고요. 일단 조심. 저거 봐. 또 저래, 또 심술. 와, 좀 쉽게 쉽게 좀 가자, 우리. 이제 끝났다 했잖아, 이제. 어? 쉽게 쉽게 좀 가자. 아, 한 대 맞으면 좀 아쉽다. 일단은 나쁘진 않습니다. 일단은 뭐 플러스 5 있고 여기만 잘 지나가면 되는데, 문제는 하트가 좀, 야, 에이, 나 제자리 뛰었는데 왜 그걸 또, 하하, 미쳐버리겠네. 하, 참. 아, 에너지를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이거 큰일 났네. 아이씨, 야, 그건 아니지. 그건 아니지. 아, 얘들아, 얘들아, 제발. 한 번만. 아, 다 왔는데, 씨. 아, 짜증나. 다 왔는데. 뭐야, 웬일 십자가를? 아니, 다 왔는데. 아, 진짜. 아, 너무 아깝네요, 근데, 진짜.
시계, 아, 시계 좋았는데. 시계 준 거 좋았는데. 이게 쉽게 진행할 수 있는데, 시계 주면 진짜 너무나 아깝다. 야! 아니, 왜 저거 안 주지? 왜 채찍 안 줘? 채찍을 안 주시지? 웁. 웁. 됐어! 야, 제발, 제발, 제발. 그냥 갈게, 그냥 갈게. 아, 다 왔다. 자, 이제 마지막 보스입니다. 마지막 보스인데, 하타 좀 부족하고, 에너지가 일단 없으니까, 이거 맛만 보자. 다다다. 자, 드라큘라상, 드라큘라상. 흐아, 이거 쳐먹어라. 아, 나 왜 못 피하겠 저거? 순간적으로 나오는 걸? 너무 어렵네, 저거 피하는 게. 아, 그래도 이제 뭐 보스까지는 계속 오네요. 두 번째야. 보스까지 계속 오니까 뭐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? 안 쳐맞음? 아, 짧아, 짧아. 와, 안 맞네. 와, 안 맞아, 안 맞아. 좀 타이밍 더 빨라야 되나? 아이고, 너무 빨랐어. 열고 뛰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. 아, 또 빠르다. 아, 왜 이래? 왜 이렇게 빨라? 급해. 누가 잡으러 오니? 천천히 하면 되지. 하하, 참, 거참. 와, 생각보다 어렵다. 컨트롤이. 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집중력이 떨어져가지고.
쉽지 않네요. 좋았어. 아이고, 빨랐어. 좀 열고 좀 이따가. 이거 멀어, 멀어, 멀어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아이고, 늦었어. 이렇게. 좋다, 좋다. 그렇지, 그렇지. 안돼, 씨. 아, 그걸 또 쳐맞으시네. 아, 나 진짜. 됐어. 일단은 날렸는디. 제발, 제발 깨자. 오늘은. 오늘 끝내자. 너와 나 인연 여기까지야. 천천히 안녕. 어서와. 제발. 멍청한 녀석. 니가 드라큘라야? 안돼. 와, 깼다. <laughs> 와, 깼어, 깼어. 와, 우후. 그게 드라큘라, 드라큘라. 드라큘라가 이제 마지막으로 변신한 마지막 보스. 아, 드디어 깼구만. 망할 드라큘라 녀석. 드디어 깨버렸어. 한 달 만에. 장장 한 달간에. 여정이 끝이 났구만. 엔딩, 엔딩, 엔딩. 아.
아, 많이 끊김? Thank you for playing. 자, 재밌었습니다.